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라쓰티비입니다. 오늘은 저는 딸을 위해 K-POP 데몬헌터스를 시청했는데 제가 왜 더 자주 안전지대에서 나와야 하는지에 대한 좋은 예입니다라는 제목의 영국 언론의 기사를 살펴보고 이 영화의 최신 영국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영국의 오늘 날짜 프레시 페트롤 순위를 보면 K-POP 데몬헌터스가 일 위에 올라있고 미국보다 더 연속 일 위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화가 다시 역주행 일 위에 오르는데도 충분히 영국이 기여하고 있습니다. 영국 순위를 보면 재밌는 생각이 듭니다. K-pop과 K무속이 섞인 판타지 애니 장르가 일 위인데 미국이 만든 실사 판타지 웬즈데이 시즌투는 삼 위로 내려갔습니다. 결국 이 상황을 보면 영어권에서 가장 인기가 폭발해야 할 미국의 판타지 실사 장르가 그렇게 NETFLIX가 엄청나게 광고 프로모션으로 띄우려고 했던 미국 판타지가 인기가 떨어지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이제 할리우드식 인기가 있으면 시즌대로 계속 우려먹던 시대는 끝났습니다. 식상해도 할리우드 콘텐츠를 대체할 영화 드라마가 없었기에 그동안 그 시즌제가 통했지만 이제는 그 대체자가 확실하게 등장한 것입니다. 결국 K-pop과 K드라마가 그 지리지리하게 길게 반복되며 바뀌지 않는 미국 팝 스타일과 시즌제 드라마를 대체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지금 웬즈데이 시즌투가 이슈를 끌지 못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앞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번에 K-POP 데몬헌터스가 전세계 신드롬을 일으키며 수많은 영어권 반응에서 K-pop을 자주 접해보지 않았던 시청자들이 K-pop은 신선하고 미국 팝은 올드하다란 인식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미국 팝도 K-POP 트렌드를 따라가야 하게 만든 영화가 바로 K-POP 데몬헌터스입니다. 지금부터 소개하는 영국 시청자의 K-POP 데몬헌터스 리뷰는 왜 자신의 딸이 K-pop에 빠져있는지 이해하지 못했다가 이 영화를 통해 K-pop에 대한 인식이 바뀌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 살펴보겠습니다. NETFLIX의 신기록을 세운 애니메이션 뮤지컬 K-POP 데몬헌터스가 이천이십오 년 영화 개봉 일정에 포함된 이후 쏟아진 온갖 기대를 무시하기는 어렵습니다. 처음 이 영화에 대해 들었을 때는 K-pop에 대해 아무것도 모르고 판타지 장르에도 별로 관심이 없어서 깊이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생각해보니 제가 좀 바보 같죠. 딸과 함께 보고 나니 정말 멋진 영화라는 걸 깨달았고 이제는 익숙한 틀에서 벗어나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악마 사냥꾼 걸그룹 헌트릭스 멤버 루미가 미라와 조이에게 숨겨온 엄청난 비밀을 중심으로 한 K-POP 데몬헌터스를 좋아하게 될 줄은 정말 생각도 못했어요. 왜 이 영화를 보게 되었는지, 그리고 어떻게 제 영화 취향에 대해 알고 있다고 생각했던 모든 것을 의심하게 만들었는지 설명하겠습니다. K-POP 데몬헌터스에 대한 첫인상은 제목의 단어 하나하나가 나한테는 안 어울려라는 느낌을 줬다는 거였어요. 판타지 장르는 별로 안 좋아하고 최고 애니메이션 티비 프로그램과 영화도 몇 편 안 봤지만 평소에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K-POP에 대해서는 버터나 화이트 로스터에서 블랙핑크 리사가 나오는 걸 본 것 외에는 아는 게 별로 없었거든요. 그래서 NETFLIX 구독을 켰을 때 아무리 추천을 받아도 전혀 끌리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천이십오 년 NETFLIX에 이 드라마가 추천된 건 제 사춘기 직전 딸아이가 갑자기 K-POP에 푹 빠진 것과 겹쳤습니다. 마치 어느 날 밤 잠자리에 들었다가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 보니 뭔가 밴드 이름을 뱉어내고 제가 들어본 적도 없는 노래를 따라 부르는 것 같았습니다. 아이들을 위해 끔찍한 영화들은 몇 편 봤는데 유튜브 단편 영상보다 아이들의 흥미를 오래 끌 수 있는 건 뭐든 참을 수 없어요. 그래서 솔직히 기대치는 낮았지만 K-POP 데몬헌터스를 재생하는데 전혀 거리낌이 없었어요. 제가 이런 폭로에 대비하지 못했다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트레이키즈랑 세븐틴은 잘 모르겠지만 여러분, 저는 밀레니얼 세대라서 보이밴드랑 걸그룹이 제 기본이죠. 그래서 음악이 나오자마자 꽤 쉽게 설득당했어요. 사실 귀마신화가 설명되고 사자보이즈라는 그룹이 결성될 때 저는 정말 소리쳤어요. 제발 그들이 악마 소년 밴드를 만든다고 말해주세요. 그러자 아이들은 마치 내 눈이 여섯 개 달린 것처럼 나를 쳐다봤습니다. 내가 전혀 모르는 영화를 왜 틀어야 하냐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물론 예고편은 보지 않았습니다. 볼 계획도 없었으니까요. 어쨌든 정말 신이 났어요. 인터넷에서 K-POP 데몬헌터스 음악에 푹 빠져 있었고, 물론 우리 집 어린 멤버들이 차에 탈 때마다 골든과 소다팝을 줄 세우는 덕분에 제가 이미 많은 곡을 알고 있다는 사실도 깨달았죠. 하지만 NETFLIX 영화에서 가장 먼저 인상 깊었던 건 음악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애니메이션이었습니다. 스파이더맨 시리즈 영화뿐만 아니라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 등에서 영감을 받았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모두 훌륭하게 어울렸습니다. 신화를 설정하기 위해 판타지 영화에 필연적으로 등장하는 설명이 싫었던 건 사실이지만 여기서는 귀마 혼문이 흥미롭고 간결한 방식으로 설명되어서 계속 집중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루미와 악마의 관계가 밝혀졌을 때 더욱 그랬습니다. 판타지나 판타지 팬이 아니어도 그녀가 진정한 자아의 일부를 외부 세계에 숨겨야 했던 반유계의 감정에 공감할 수 있을 겁니다. 자신의 패턴을 숨기는 것은 여러 가지를 은유적으로 표현할 수 있는데 저는 영화가 자신의 진실, 내면의 악마까지 모두 받아들이는 메시지를 정말 좋아했습니다. 좋은 음악과 매력적이고 공감 가는 성장 스토리가 있죠. K-POP 데몬헌터스에 더 바랄 게 뭐가 있을까요? 코미디는 어떨까요? 이 영화가 이렇게 재밌을 줄은 정말 몰랐어요. 사자보이 에비의 복근부터 침낭을 입은 미라, 맥갈라까지 웃음은 끊이지 않고 재치도 넘칩니다. 모든 연령대의 관객을 사로잡을 수 있는 영화는 흔치 않지만 이 영화는 그렇습니다. 어린 팬들은 짧은 농담은 잘 이해하지 못했을지 몰라도 애니메이션에서 가장 재밌는 부분 중 하나인 진우의 거대한 파란 호랑이 더피와 모자를 쓴 작은 까치 서씨의 모습은 확실히 알아챘습니다. 재미를 망치고 싶지는 않지만 호랑이가 화분을 쓰러뜨리는 순간 저는 이 무섭게 생긴 캐릭터들이 정말 재밌을 거라는 걸 알았습니다. 사실 저는 아직 K-POP이나 악마 영화 전문가가 아니고 앞으로 애니메이션 판타지 영화를 다시 볼 수 있을지 장담할 수 없습니다. 물론 K-POP 데몬헌터스 투가 나온다면 얘기는 달라지겠지만요. 하지만 좋은 영화는 그저 좋은 영화일 뿐이라는 걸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제 평소 시청 취향에 맞지 않는 장르에 속한다고 해서 영화를 깎아내릴 필요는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좋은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 영화 정말 정말 좋았어요. 너무 좋아서 딸들을 데리고 극장에서 K-POP 데몬헌터스 싱어롱 이벤트에 갈 정도예요. 다음은 영국 NETFLIX에 올라온 K-POP 데몬헌터스 성우 더빙을 보며 열광하는 영국 시청자 반응입니다. 정말 재밌었어요. 또 봐요. 엄청 오래전 영화 같아요. 스튜디오에서 같이 녹음하는 게 너무 좋아요. 같은 방에서 녹음을 하는 더빙은 흔치 않거든요. 덕분에 서로 소통하는 게 더 실감나고 흐름도 더 잘 느껴지네요. 조이성우 너무 좋아요. 아, 성우들이 너무 호감스러워서 캐릭터들도 호감스러운 이유를 알겠네. 성우분들이 정말 캐릭터랑 똑같아 보여요. 이제 오드리 누나 레이 아미도 함께 보여주세요. 조이의 더빙하면서 영화처럼 무서워하는 모습. 난 극장에서 싱어롱을 볼 수 있어서 너무 기대돼. 네, 이제 헌트릭스의 노래 목소리가 필요한데요. 이제 가수들을 위한 사운드 부스를 만들어주세요.
그들은 말 그대로 실제 헌터스 걸즈입니다. 와, 조이가 현실에서 더 발랄해졌네요. 매형 목소리 사랑에 빠졌어요. 이건 정말 애니메이션 영화에서 들어본 최고의 성우 연기 중 하나예요. 특히 루미와 진우의 경우 특히 그들이 때때로 악마의 목소리를 사용하는데 그 목소리의 울림이 있어서 더욱 강렬하게 들리거든요. 가수들의 인터뷰는 언제 볼 수 있나요? 가수들이 노래를 부르는 것도 보고 싶어요. 이 배우들과 이 일을 맡은 모든 사람들은 정말 재능이 넘쳐요. 그런데 그들은 아직도 현장에서 유머 감각을 발휘하고 있어요. K-POP 데몬 헌터스 오에스티 네 곡이 빌보드 핫백 차트 톱텐에 진입했습니다. 정말 대단해요. 이 영화가 말 그대로 지구를 점령하고 있어요. 우리 세 명의 소녀들의 성우들이 K-POP 데몬 헌터스에서 훌륭한 연기를 보여줬어요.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성우들의 영화의 캐릭터들과 싱크로율이 높아서 흥미롭습니다. 댓글에서도 많이 나오지만 이제는 이 오에스티를 부른 가수들의 라이브 또한 듣고 싶은 생각이 듭니다. 어쨌든 오늘도 K-POP 데몬 헌터스는 여전히 영국 시청자의 말대로 지구를 점령하고 있습니다. 한류클라쓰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
Ni se te ocurra. Olvida el ganso y los tomates.
No hables de las ballenas. No es un acuario.
No actúes como tonta. Que eras una genio. ¿Sí?
No vayas a presumir, a la gente no le gusta eso. Y no digas cosas sin sentido.
Y bueno, ¿terminamos? Hasta pronto.
Abogada, tengo mucha curiosidad por conocerla.